아빠, 오늘은 어디가?
어? 오늘은 청와대 본관을 가보려고 그래.
청와대 본관? 본관이면 어디지? 뭐, 뭐지, 그게?
본, 본관이면은 청와대의 제일 중심되는 건물이잖아. 그래서 대통령께서 집무하셨던 공간이지.
음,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아빠입니다. 아빠가 아들에게 들려주는 청와대이야기 제삼 화. 오늘 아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대통령께서 집무하셨던 청와대 본관입니다. 이것도 설명 좀 해. 어, 어, 여기 지금 그 여기 지금 잔디가 있는 데가 여기 어, 청와대 대정원이라고 얘기를 해.
음.
대정원. 어, 그렇지.
아, 큰 정원이다? 이게 메인 정원인가 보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여, 여기는 그 우리나라에 찾아오는 그 국빈들 있어.
어, 어,
그, 그런 사람들이 왔을 적에 공식적으로 영접하는 그런 장소야. 예. 그러니까는 국가의 의전 행사를 갖다가 여기서 하는 거지. 트럼프 대통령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아마 교황도 하지 않았을까?
음, 음.
여기서 하는데, 그러니까 하여튼 수반되는 사람들 중에서 의전서열 일 위에 해당되는 사람은 통상 해, 해주는 경우들이 많지.
아, 여기가?
그렇지.
음, 그림이 이쁘다.
아들, 이 건물 언제 지었는지 알아?
어,
이 건물, 어, 노태우 대통령 때 지었어.
노태우 대통령 때면 나 태어났을 때네.
어, 그치? 노태우 대통령 때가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
아, 그럼,
아, 거꾸로 잘못했다. 천구백팔십구 년이네.
어,
천구백팔십구 년에 지어서 구십일 년에 완공한 건물이지.
음,
음, 음.
음, 그러면 여기 들어오신 건 구십일 년도야?
그렇지. 이건 여기에 들어오신 거는 구십일 년이 되는 거고, 어, 그리고 그 전까지는 여기 말고 이거보다 더 동쪽에 옛날에 구본관이라고 있었어.
응, 응, 응.
우리가 지금 구본관이라고 부르는데 수궁터라고 하는 거기에 있었지.
수궁터?
그렇지. 옛날에 수궁들이 있었다고 그래서 수궁터라고 얘기를 해.
수궁이 뭔데?
집 지키는 군인들 수궁, 궁을 지키는 사람들 수궁.
아, 난, 난 또 용궁 같은 건 줄 알았네.
어, <clears throat> 음.
그렇구만.
이, 이 건물은 보면은 지금 세 채로 돼 있어.
어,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것이 쉽게 말하면은 메인 건물이고, 그 다음에 동쪽과 서쪽에 어, 건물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건물들이 있는데, 통상 뭐 익사라고 얘기할까?
응, 응, 응,
그러니까 날개 건물.
응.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그러니까 본관 건물 하나에 양쪽에 날개 건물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게 청와대 어, 본관 건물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이 위에가 지금 기와가 청기와잖아. 이 청기와가 몇 장 정도 될까?
한 이만 장?
음, 좀 더 쓰지.
더 쓴다고? 나 많이 부른 건데?
그렇지. 어, 이 여기에 사용된 이 청기와는 이거 사실 구워서 만든 건데 십오만 장 정도 돼.
응. 십오만 장?
그렇지. 어, 그래서 이 전체 건물이 약 그 건물 평수가 한 이천오백 평 정도 되거든.
응, 응.
하나 더 물어볼게. 백악관은 지붕의 그 기와가 무슨 색깔인 것 같아?
흰색.
백악관 지붕의 기와가 어디 있냐? <laughs>
가, 빨리.
아, 드디어 어, 청와대 어, 본관 안에 들어왔네.
어, 예쁘다.
응.
이거 그거 아니야? 드라마 같은데 맨날 나오는.
응. 지금 여기 원래 저기 레드 카펫이 깔려 있었는데 없어졌네. 옛날에는 있었는데 대통령 다니는 길.
다, 사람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다 망가지겠다.
그러니까 어, 저쪽은 열려 있는데 이쪽은 막아놨네.
어, 응, 응.
저기 한번 찍어봐봐.
저기?
응, 저기.
응, 응,
응. 지금 사람들 많이 가고 돼 있는데 거기가 음, 저기 충무실이거든.
응. 충무실? 충, 충무실이면 충무공, 충무 이순신?
어, 충, 우리가 충무실이라고 불러. 어, 충무공 이순신의 앞에 잘 닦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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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충무실인데 주로 거기에서 뭐 오찬, 뭐 만찬 이런 연회를 주로 많이 하는 데거든.
응,
그리고 이쪽 한번 봐볼까? 음, 여기는 지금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는데, 음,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거기에 여태까지 있었던 대통령들 거기 그 사진이라고 우리 존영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응, 응, 응,
그 사진이 있는데 그 앞쪽으로 해갖고선 있는 그 룸이 회의실이 있어.
응, 응, 응,
큰 회의실이.
응,
그 회의실이 세종실이라고 그래. 음, 그래서 본관 건물을 크게 두고서 동쪽에 있는 날개 건물은 충무실, 서쪽에 있는 날개 건물은 세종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는 본관.
응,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음. 대통령은 여기서 어디로 다녀?
대통령은 여기서 계단으로 해갖고 올라가면 이 층에 있어.
집무실이?
어, 어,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 있다가 이쪽을 돌아보고 이 층으로 올라갈 거야.
아, 오케이. 그거 궁금하네. 어.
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충무실이 뭐 하는 데냐 하면은, 여기는 어, 외국의 그 국빈들이 왔는데 규모가 바깥에서 할 만큼 크지 않은 그 규모의 외국 국빈들이 왔을 적에는 그 수행원들하고 같이 여기에서 해당되는 그런 행사도 하고 그러던 곳이기도 해. 그리고 국내에 있는 사람들 초청해서 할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많은 인원이 오면은 여기서 못 하거든. 어.
아, 소규모 행사?
그렇지. 근데 아주 작은 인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할 필요가 없으니까 적절한 규모의 그 인원들이 와야지.
어, 어, 음, 어.
이거 그 인원들 가지고 하는 거지.
아, 행사장이라는 얘기구나.
그렇지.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갈 데가 인왕실이거든.
음.
어, 이 내부 건물 안에는 그 산 이름을 갖고 있는 그 저기 식당이 두 군데가 있어.
아, 이 식, 식당 가는 거예요, 우리?
어, 식당도 있지만, 아, 만찬장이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국빈들 와갖고선 아까 얘기했었던 그 중, 중규모나 소규모의 그 외국 손님이 왔을 적에 혹시 공동으로 기자회견을 해야 될 경우가 있으면은 여기다가 마이크 설치하고 단상 설치하고 공동으로 기자회견하고 그러기도 해.
아, 뭐, 만찬장이겠지, 뭐. 그건 아니야? 어, 어, 어. 음,
음. 어, 여기서 요, 요 방 이름이 인왕실이야.
음.
그러니까, 어, 천하, 청와대 오른쪽에 있는 산이 인왕실이잖아?
인왕산에서 딴 거구나.
아니, 인왕산이잖아?
음.
그러니까 나 그 인왕산 탔지.
<laughs> 어.
생각보다 인왕실은 별 볼 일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서 대통령하고서 같이 뭐 식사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들은 사람들이 뭐 괜찮게 생각을 하지.
음.
그러니까 아빠 같은 경우는 대통령하고는 아니지만은 여기서 어, 식사한 적도 있고 또 근무 쓴 적도 있고 그래.
아, 밥도 먹고 지키기도 하고?
어. <laughs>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밥 먹을 때는 뭐 아무래도 좀 위가 됐을 때고, 그보다 밑에 있을 적에는 근무 쓰고, 근무 요 옆에 가면 요, 요쪽에서 이렇게 나오거든.
어디?
여기 요 옆에 요, 요 옆에 보면 요쪽에 음식 나오는 데가 저쪽에 있거든.
가봐.
저기 저기 이렇게 보면 여기, 여기 앞에 이렇게 앞에 막혀 있잖아. 이렇게 막혀 있는 거는 이거 들고서 여기 밖에서 대기하고 있, 있다가 딱 타임 맞춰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게 다 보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막아놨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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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깥쪽에가 그 문이 또 있잖아.
음, 음, 음,
보이지? 어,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 음식이든지 뭐 이런 것들 다 체크하고 들어오는 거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근무자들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근무를 쓰고, 물론 안에도 근무를 쓰지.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쪽에서 오는 거기는 들어오는 음식들 필히 확인을 하지.
마, 맛있어요?
맛은 뭐 메뉴에 따라 틀리지.
아, 그래.
<laughs> 그럼.
맛이 느껴져?
어. 어. 아마 와이에스 대통령 때는 아마 칼국수만 줬는지도 몰라. <laughs> 어?
왜?
워낙 좋아하시니까.
칼국수를 좋아하셔서?
그럼 칼국수, 설렁탕
아, 그래. 아빠도 드셔보셨어요?
맛없어.
아, 미식, 미식.
나는 <laughs> 나는 그거 그거 먹으면. 어. 가자. 여기 여기는 어, 지금은 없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 저기 방명록을 쓸 수 있는 그 의자하고 펜하고 이런 거 갖다가 상시 설치를 해놨었어.
음, 음,
그래서 뭐 국내 사람이 들어왔을 적에는 특별히 그러지 않았, 않지만은 외국의 손님이 온다다.
음,
예를 들어서 빌 게이츠가 왔다.
음, 어,
그래서 대통령을 접견할 기회가 있다.
어,
그러면 사전에 여기 와가지고서 들어오면서 하고 그리고서 올라가는 거지.
어. 아, 아.
음, 그러니까는,
그 사진이 있으면 좋겠다.
어, 어. 근데 아마 다 치워놔서 없지 뭐. 어, 그것까지 딱 세팅을 해놓으면 좋은데 그건 세팅을 안 해놨네 보니까.
음.
음.
자, 우리가 드디어 어, 이 층 올라왔거든. 이 층이 대통령 집무실이 있는 곳인데, 자, 이렇게 보면은 현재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볼까? 문이 막혔잖아. 요, 요 방이, 요 방이 백악실이야.
어,
아주 작아. 한 열 명 정도 이내 사람들이 들어가서 뭐 조그만 이렇게 뭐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 식사를 하든지, 아니면 하면서 회의를 하든지.
어, 어, 어. 불러서 때리는 데 아니야?
<laughs>
골반 같은 거라는 거잖아, 지금.
자, 그렇게 하고.
맞네. 얘기 못하는 거 보니까 맞네.
에이, 그래. 자, 저쪽 한번 봐봐. 저기 지금 사람들 들어가는 데 있지?
아, 아.
저기가 대통령 집무실이야. 아, 아, 그리고, 그리고 요문.
아, 음,
요문으로 돼 있는 데가 접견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저쪽 끝에 하나 더 있잖아?
음.
거기는 집현실이라고 얘기를 해.
아, 이게 한 곳이 아니고 방이 세 개로 나뉜 거예요?
방은 세 개인데 안에 다 뚫려 있어.
음.
어, 그러니까는 대통령은 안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나오고, 그거에 따라서 우리 근무자들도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옮겨가는 이제 이렇게 돼 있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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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구나.
어, 그래서 집무실에서 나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음, 그 사람들하고선 이제 수행원들하고 같이 이렇게 왔다.
음,
예를 들어서 뭐, 뭐 미국 대사가 왔다든지 뭐 해갖고 같이, 아니면 태국 대사가 왔다든지, 그래서 수행원들 같이 오잖아.
음, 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안, 안고 우리나라 이렇게 안고 이렇게 해서 하고, 그 사람들하고 추가로 더 할 얘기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저기가 있어갖고 할 것 같으면은 그 옆방으로 옮기기도 하고 그래.
음, 음, 음,
그러니까 대통령 참모들 같은 경우도 여기서 중간에서 회의하고, 아니 중간에서 접견하고 이어서 이쪽 넘어가 갖고서 뭐 회의할 경우도 있고 그래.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연, 연결이 돼 있어.
음. 들어왔네.
음, 여기가, 여기가 대통령 집무실이야.
아,
아, 어, 사람 제일 궁금해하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뭐 대통령 집무실이고, 뭐 이게 지금은 아예 이렇게 있네.
음,
처음에 이쪽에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이쪽에 있고,
음. 문재인 대통령이 이쪽으로 옮기셨나 보다.
어, 아빠는 그건 잘 모르겠어.
음,
그렇게 하고 요거 하고 난 다음에 이어서 요 바로 옆에가 접견실이거든.
음,
접견실에 이제 그 손님들이 오게 됐을 경우가 되면은 대통령이 요문을 통해서 나가는 거지.
음,
요문. 이 문이 평상시에 닫혀 있어.
음, 음,
그러니까 문이 지금 현재 어, 여기 이쪽에, 이쪽에 봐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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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쪽에 문 하나 또 있잖아. 저쪽에. 저 문 쪽에서도 다른 일을 할 수도 있고 하는데 바로 요 문이 접견실하고 연결되는 문이지.
음.
음.
여기가 접견실이지.
음.
응. 여기가 접견실이고, 음, 이제 대통령이 오면 여기 앉으셔. 음.
어디?
음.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외국 사람들 같이 오고 그러는 경우가 있다고 하면은 대통령이 이제 여기 앉으시고, 어, 이쪽에 대통령 자리고, 음, 어, 그다음에 이쪽에 앉는 사람들은 예를 들면은 손님들, 반대쪽에는 우리 쪽 수행원들이라든지 뭐 우리 쪽 사람들 이렇게 앉아갖고선 하게 되고, 따, 따로 뭐 뒤에 필요하다 그러면 뒤에 통역이 따로 있든지 그렇게 하지.
음. 아, 이게 대통령 자리라고? 네. 아, 그렇겠네. 깃발 있는 거고. 음. 음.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객들, 게스트들을 바라보고 우측이 호- 그 뭐냐, 게스트고 좌측이 우리 쪽 수행원, 약간 호스트의 입장인 사람들 중에 실무자인 사람들.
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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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그렇게 앉았어. 어, 어,
음, 그, 그게 그러니까 의전이 정해져 있는 거잖아.
그렇지. 예.
음,
그래서 아마 그 전에 있는 카메라 사진들 이렇게 보면은 주로 이쪽에 앉아 있는 경우들이 많을 거야.
음,
외국인 또는 이런 경우들은, 손님들은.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우리는 이제 저쪽으로 들어가 있고.
음.
조금씩 차이는 날지는 모르겠다만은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
여기가 접견실이라는 거지?
여기가 접견실이지. 응.
음,
그래서 이제 접견실에 있고, 여기 지금 현재 이게 막혀 있잖아?
음, 음,
막혀 있는 저 문을 열고 나면은 저쪽에 있는 방 이름은 집현실이라고 얘기를 해.
음,
그런데 지금 집현실은, 집현전 학자들 있잖아, 옛날에 한글 창제하고 했던 거기.
음,
그 집현전에 있는 이름을 따서 집현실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
음.
가자 또. 어, 가자. 어.
응? 이건 뭐야?
어, 여기, 또는 여기까지가 그 집현실이고, 아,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그 집현실이고, 그다음에 뭐 비서실장도 옛날에 쓰고 그랬어.
어, 이 왼쪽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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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에는 비서실장도 쓰고 그렇지 썼었는데, 그 아래도 있지만은 이제 위도 있고 그랬었거든.
이게? 음, 음.
근데 뭐 그, 그 후에는 뭐 어떤 식으로 썼는지는 아빠도 잘 모르지.
아, 그러니까 원래 비서실장이 쓰던 공간이다.
비, 그러니까 비서실장도 썼었다.
아, 집무실이 여, 집무실이 여기 있으니까,
어. 아들, 여기가 그 영부인 전용 공간이거든.
어, 음,
현재 여기 있는 데는 영부인의 집무실이고, 저, 저쪽에 가면 영부인 접견실이 있어.
음, 음,
그래서 집무실에서 안쪽 문을 통해서 접견실로 갈 수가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접견실에 가면은 역대 영부인들 그 사진도 있거든.
음, 음, 음.
역, 역대 영부인 사진이 몇 장에 몇, 몇 개나 걸려 있을까?
그걸 왜 물어보실까? <laughs> 뭔데 이거?
가보면 알지.
맥주 내기야?
어, 그래, 하자. 맥주 내기 하자.
어, 잠깐만. 이십 대지. 이십 대인데 세 명이 겹치잖아?
세 명 겹치는 거 어떻게 알아?
세 명이 겹, 그 상식이지, 그 정도는. 내가 맥주 딸 거거든. 그러면은 열, 열일곱 중에 한 명은 남편이 없잖아? 열여섯 명.
가자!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그 부인이 없는 대통령이 있잖아?
누구?
꼭 박근혜 대통령은 부인이 없지, 본인이 <laughs> 여성 대통령이니까.
그니까.
어, 그러니까 거기 빠지고.
세 명 빠지고, 그 다음에 영부인 없는 한 명 빠지고, 그럼 네 명 빠지는 거잖아.
응. 어? 그 다음에, 어, 그, 누구야?
어. 요번에?
아니, 프란치, 프란체스카 여사가 그 일 대부터 삼 대까지 대통령을 했거든.
어. 어.
아, 그러니까 세 번, 삼 대까지라고 얘기를 하니까는, 거기가 이제, 어, 세 명.
응. 그렇지. 부인이 바뀌진 않았을 테니까.
그, 어, 그 다음에 그 <laughs> 육영수, 어, 그 여사 있을 때가 박정희 대통령이 오 대, 육 대, 칠 대, 팔 대, 구 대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
어. 어. 어.
그러니까 본인 거 빼고 육, 칠, 팔, 구 이렇게.
응. 응. 응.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이, 어, 두 번 했거든.
응. 응.
그러니까 본인 하나 하고선 하나는 그는 없는 거지. 그렇게 계산, 그렇게 계산을 하면은
음. 이게 맞는 거구나.
열한 명 맞지.
요번에 김건희 여사 없는 거고.
그렇지. 김건희 여사 아직 뭐 전형이 올라갈 때가 아니, 안 됐으니까 그렇게, 그렇게 보는 거지.
음.
예.
음.
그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음, 음.
그러면 만약에 여성 대통령이 또 나오면 여기에 갑자기 뜬금없이 남자 얼굴이 하나 걸리는 건가? 영남편?
<laughs> 그 어려운 말을 갖다 물어봐. 그래. 어, 저기가, 아, 지금 문을 열었네.
어.
문을 열어놨는데 어두워서 그런데, 음, 저쪽에 가면은 지금 금방 우리 그 역대 영부인들 사진 봤잖아.
네.
저쪽으로 가면은 역대 대통령 사진이 있어요. 어, 그쪽에.
아.
그러니까는 이쪽이 아까 어, 이름이 뭐라 그랬지? 저쪽 앞에 있는 방이?
몰라.
어? 세종실.
그래, 맞다. 세종실.
어.
저쪽이 충무실.
음, 그러니까 현재 저 앞에 보이는 데가 그 세종실 전실이거든.
어.
세종 전실에 보면은 이렇게 역대 대통령이 쭉 이렇게 해서 일렬로 쫙 돼 있지.
어.
예, 그렇게 돼 있으니까, 어?
음. 저기는 뭐 하는 데인데요? 저기는 뭐 하는 데인데?
거기, 아니, 그 회의 공간을 들어가는 그 세종실 들어가기 전에 앞에 있는 그 전실, 그, 어, 웨이팅 룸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어. 전실이라고? 아, 그렇구나.
음, 어. 그래서 대통령이 몇 명이라? 사진이 거기 몇 장 걸려 있을 것 같다?
어, 거기에는 열한 명에서 한 명이 추가돼야 되는 거네. 열두 명.
언, 어?
영부인이 열한 명인데 한 명이 거시기 하니까 없으니까 그럼 열두 명이겠지?
어. 음, 어. 그렇겠지?
<laughs> 가자고.
<laughs> 어, 어, 가자.
어.
어, 오케이.
맥주는 내가 사야 되겠다. 가자.
어, 가자.
아따, 사람 많다.
어,
어. 갑자기 여긴 왜 왔어?
어, 여기 봐봐.
어.
저쪽에 보면은, 우리 저기 신무문은 보이지?
신무문?
어, 청와대의 앞쪽에는 경복궁의 북쪽문, 저게 신무문인데, 신무문은 보이지?
어, 어. 어. 어.
반대쪽에서 우리가 아까 봤을 적에 청와대 건물은 보인단 말이야.
어. 어.
그지?
어.
그런데 여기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는 지금, 지금도 안 보인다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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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쪽에서, 그지? 어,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놨냐면은 여기를 만들면서, 어, 이 나무하고, 앞에 있는 나무들하고, 잔디하고, 저 잔디 맨 끝에 보면은 이렇게 저 반송들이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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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반송이 조경을 해주면서도 이 은폐 은폐하는 차폐하는 효과를 갖다가 할 수 있게 이렇게 배치를 해놓은 거야.
어. 아, 뭐 저격이나 이런 걸 막아놓은 거구나.
그렇지. 어, 그래서 지금 이제 흐려서 안 보이지만은 저쪽 멀리 쪽에 있을 때, 있어서도 실제로 여기에 사람들이 안 보여.
어. 어. 어.
보면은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있고 저 앞에 가면 나무가 또 있잖아.
어. 어. 어, 어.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 나무가 일자로 보이는 셈이 되는 거야.
어.
여기서는 안 그렇지만.
어, 어.
그렇고 그 앞쪽에도 보면은 저 아까 대정원이라 그랬잖아.
음, 음, 음.
대정원 맨 앞에 보면은 나무들이 이렇게 반송나무들이 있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여기가 상대적으로 높아요.
음, 음.
높고 신무문이 있는 데가 낮거든.
음.
그러면 저쪽에서 보면은 원래대로 얘기하면은 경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위가 보여야 돼.
음, 음.
그런데 그 사이를 이렇게 나무나 이런 걸 해서 적절하게 차폐를 시켜 놓은 거지.
음. 어.
여기를 지을 적에 그러한 것이 이 안에 적용이 돼 갖고 여기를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아.
통편집. 통편집해. 음. 아빠가 추천하는 청와대 본관 관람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청와대 명칭입니다. 청와대는 천구백육십 년도부터 쭉 사용을 되어 왔습니다. 당시에도 지붕에 청기와가 얹어져 있었습니다. 지금 건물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완공이 됐는데 청와라는 그 뜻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십오만 장의 청기와를 지붕에 올렸습니다. 관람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청와대 본관 건물은 중앙동과 좌우측 날개 건물 포함해서 총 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동에는 대통령과 영부인의 집무실이 있고, 세종실에는 주로 회의를 하는 공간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동쪽의 충무실은 다목적 공간으로 사용했던 그런 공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청와대 본관을 관람하시게 될 경우에는 총 이 세 가지 건물을 같이 보시게 되겠습니다. 셋째, 청와대 본관은 삼 개 동에 여덟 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세종실, 충무실, 인왕실, 무궁화실 이렇게 네 개 공간이고요. 이 층도 마찬가지로 대통령 집무실, 접견실, 집현실, 그리고 백악실 이렇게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이 년 팔월 기준으로 이 층의 백악실과 집현실, 일 층의 세종실은 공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다섯 개 공간만 여러분들께서 관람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아빠가 아들에게 들려준 청와대 이야기는 청와대 본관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청와대 본관을 관람하시게 됐을 경우 이 설명을 숙지하시고 가시면 보다 깊이 있는 청와대 관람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